부산의 새해는 부산 공동어시장에서 가장 먼저 시작됐습니다. 풍어를 기원하는 초매식과 함께 새해 첫 경매가 열린 현장을 박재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부산공동어시장이 새해의 문을 엽니다. 풍물놀이가 위판장 한 바퀴를 돌며 새해 시작을 알리고, 이어 열린 초매식에서 종사자들은 한 해의 풍어와 무사고를 기원했습니다.
단순한 건물만을 짓는 이 공동어시장을 넘어서 부산공동어시장이 글로벌 수산 유통 허브로 도약하기 위한 첫걸음이라 생각합니다.
병오년 적토마의 해의 그 기운을 살려서 우리 어시장이 현대화사업에도 박차를 기하고 그리고 우리 K-푸드 수산업 전초기지로서의 그 역할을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부산공동어시장은 국내 최대 규모의 수산물 산지 위판장입니다. 국내 어업 생산량의 30% 이상이 이곳을 거치고 고등어는 10마리 중 8마리가 거래됩니다. 지난해 부산공동어시장은 위판량은 15만 6천여 톤, 위판액은 3,800억 원을 돌파해 13년 만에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올해 목표 역시 15만 톤, 3천억 원입니다. 특히 올해는 반세기 만에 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현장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현대화 사업도 빨리 진행되고 작년에는 역대 최고의 실적을 올렸는데 올해도 풍어가 들어가지고 수산업 종사자 여러분들이 다 대박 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2029년 말 공사가 마무리되면 콜드체인 시설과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선진적이고 위생적인 위판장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전통 위에 미래를 더한 이곳에서 부산 바다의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채널 BTV.